안녕하세요. 다니쌤입니다. 오늘은요. 은퇴 3년 전에 준비해야 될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의 인생 2막을 후반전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 주치 다니쌤. 우리가 이제 은퇴 후의 삶은요. 은퇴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입니다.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10배? 아니 그 100배 이상 다른 삶일 거예요. 여기서 다르다는 뜻은요. 여러 가지 면에서 더 힘들고 더 고통스럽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은퇴 전에요. 은퇴 후의 삶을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이렇게만 한다면 은퇴 후의 삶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은퇴 후에 꼭 챙기고 또 확인해야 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통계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50살을 기점으로 백세시대 50이 딱 중간이잖아요 인생 전반전이 더 행복할까요? 후반전이 더 행복할까요? 이건 이제 통계로도 나와 있는데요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더 빨리 더 많이 불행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다섯 가지만 미리 준비하신다고 하면 인생 후반전을 더 행복하게 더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해외여행을 한 일주일 정도 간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그럼 출발하기 전부터 준비해야 될 것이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 비행기도 알아봐야 되고 또 예약도 해야 되죠. 또 숙박 시설도 알아보고 예약도 해야 되고 또그 지역에 어느 지역을 갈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짧은 일주일 정도의 해외 여행을 가려고 해도 보통 이제 몇주 전부터 아니 몇달 전부터 많은 시간을 들여서 알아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고작 일주일 정도의 해외 여행에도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를 하는데요. 우리가 50살에 만약 은퇴하면 인생 후반전 이 50년 이긴 세월은 10배, 100배, 1000배 더 많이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너무들 준비를 안 하십니다. 자, 은퇴가 2, 3년 정도 남았다면요. 자신의 은퇴 준비 사항을 객관적으로 준비하시고 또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보완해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돈을 벌어서 저축할 수 있는 시기는 제한돼 있는데 인생 후반전이 너무 길다는 거죠. 노년의 생활이 너무 깁니다. 그래서 이 길어진 노후 오늘 알려 드릴 이 다섯 가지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준비하신다고 하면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준비를 해야 하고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첫 번째는요. 연금으로 은퇴 생활비 100% 충당할 수 있나 입니다. 네 직장인의 평균 인턴 나이 얼마나 될것 같습니까? 약 50살 전후라고 합니다. 굉장히 짧죠. 100세 시대에 50살에 은퇴하면 아직도 50년 남았는데 먹고 사는 게 걱정입니다. 물론 퇴직 이후에도 이전보다 근로조건은 훨씬 못하겠지만 일은 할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 인간의 근로 능력의 한계가 분명히 있죠. 70살 정도 되면요 근로소득으로 계속 돈을 벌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은퇴 준비는요 매월 고정적인 수입이 들어오는 국민연금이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국민연금 하나만으로는 노후 준비를 하는데 좀 부족하죠. 어, 보통 저희 나이 세대에는 부부 중한 사람 보통 이제 남편이 국민연금에 가입돼 있는데요. 보통 한 20년 이상 가입을 했다고 할지라도 뭐한달 부부 평균 생활비 200만 원이라고 했을 때 거기 한참 미치지 못하죠. 한마디로 많이 부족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퇴직 전에 반드시 확인해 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그 금융감독원 홈페이지 가시면요, 금융소비자 정보 포털 어떻게 파인이라고 있거든요. 파인 파인에 방문하시면 여기서 통합연금 포탈에서내 연금을 조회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가입된 국민연금, 또 뭐, 퇴직연금, 또 개인연금, 정보를 한 번에 가입할 수 있고, 그래서 자신이 가입한 이 연금으로 매달 얼마 정도의 연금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꼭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내가 가입하고 있는 연금으로 은퇴 후 생활비를 100% 충당할 수 없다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이 부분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철저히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또 어떤 각오를 해야 될까요 네첫 번째는요 내가 만약에 부족하다면 부족하다면 은퇴 시점을 늦추고 추가적인 일자리를 구하면서 근로 소득을 올리는 방법이 이제 첫 번째죠 당연하게 두 번째는요. 집의 크기를 줄이고 작은 집으로 이사해서 그 남은 돈으로 임대 소득이 나오는 부동산에 투자해서 월세를 받는 거죠. 이것은 이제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내용입니다. 그죠? 내가 만약에 10억짜리 집에 있다고 하면 은퇴 시점에는 한 5억짜리 집으로 옮기고 나머지 5억으로 임대 소득이 나오는 부동산에 투자해서 월세를 받는 거죠. 세 번째는요. 주택 연금에 가입해서 노후 생활비를 추가로 마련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의 방법이 있을 텐데 에, 내가 할수 있는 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을 결정하고 실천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네 두번째는요 퇴직 후 국민연금 받을 때까지 소득공백기 대비하는가 입니다 어, 여러분들 보릿고개라는 말 들어보셨죠 잘아실거예요 저희 세대만 해도 그럼 신보릿고개 이 말은 들어보셨나요 앞에 신이 붙었는데 새로운 보릿고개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직장인들의 평균 은퇴 나이가 보통 아까 50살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 보통 저희 나이 때는 국민연금 수령시기가 아무리 빨라도 65세 이후부터입니다. 그러면 한 10년, 길게는 15년 이상의 소득공백기가 생기죠. 이 소득공백시기를 신보릿고개라고 합니다. 이 시기를 보면요. 보통 이제 소득은 퇴직해서 없었는데 자녀들은 고등학교 아니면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기 전이기 때문에 자녀 교육비와 또 생활비는 계속 지출이 되죠. 따라서 한참 지출이 많은 50대에 직장에서 퇴직한 후에 국민연금을 받을 때까지 그 소득 공백 기간이 한 15년 길게는 짧게는 한 10년 정도 되는데 이 시기를 메워줄 소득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어느 정도 목돈이 있다면 고정적인 수입을 받을 수 있는 즉시연금이나 또월 지급식 펀드 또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부동산. 이 있으면 좋겠죠. 네. 또한 근로 기간 동안에 퇴직연금, 또연금저축 같은 사전연금에 많이 가입을 해두면요, 이 소득 공백기에 이 노후 생활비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어느 정도. 만약에 이러한 방법으로도 충분한 소득원을 마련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당장 생활비를 확보하기 위해서 재취업을 하는 거죠. 이 재취업을 통해서 우리가 65세까지 일을 하면서 우리가 65세 이후부터 받게 되는 국민연금. 이 소득 공백 기간을 메꿔야 됩니다. 네, 세 번째는요. 자녀 지원은 어디까지 할 것인가? 입니다. 제가 질문 하 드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자식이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경제적으로 모든 지원을 해야 된다. 에 대해서 예스, 오아, 노. 어느 쪽이십니까? 어, 통계조사를 해봤어요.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10명 중에 8명은요. 자녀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이 경제적으로 모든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녀 한 명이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얼마나 될것 같아요 보통 한 3억 정도 든다고 합니다 여기 3억에는요 빠진 게 있어요 재수 휴학 뭐 어학연수 기타 뭐 결혼 비용을 다 제한 순수 어, 금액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모두 하신다면 3억보다 훨씬 더 많겠죠 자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죠 더큰 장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자녀의 결혼비용, 또 결혼하면 집이 필요하잖아요. 주택 마련비용. 이것까지 지원한다고 하면요. 자녀 한 명당 평균적으로 4억에서 5억 이상이 훨씬 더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랑하는 자녀의 교육비와 결혼비용, 또 주택 마련비용이 현실적으로 부부의 은퇴, 노후생활에 최대의 장애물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기사인데요. 씁쓸합니다. 제가 한번 제목이래요. 국민 다섯 명중한 명만이 자식이 부모 부양 앞부분은 이제 살짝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모셔야 한다고 인식하는 국민이 다섯 명중한명 수준에 그치는 것으로 조사됐다 그러니까 절연령측에서 조사를 했겠죠 그러니까 15년 전 같은 조사를 했었는데 그때는 절반이 더 넘었다고 해요 작년에도 다른 통계를 봤는데 지금 중고등학생들한테 물어봤는데 거기에는 통계를 보면 10명 중에 한 명도 안 된다고 합니다 물어만 봤을 뿐이잖아요 그럼 실제로 부모를 모시는 그 상황이 됐을 때 모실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100에 1명도 안될 거라고 봅니다. 네. 제가 10년 넘게 은퇴자를 상담하면서 느낀 거예요. 대부분 자녀의 교육비, 또 결혼비용, 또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주택 마련비용. 너무 무리하게 지원하기 때문에 이 부부의 노후가 굉장히 처참합니다. 제가 15년 정도 상담했는데 이런 것을 너무너무 많이 봤습니다. 어, 자녀가 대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경제적인 지원을 한다고 해도 자녀의 결혼 비용을 지원할지 말지 또 지원해준다면 얼마까지 해줄 수 있는지는요, 부부가 자신의 은퇴 노후 준비 사항을 파악해서 냉정하게 결정하셔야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 어, 이 질문에 대해서 여쭤보신다고 하면 행복한 그 노후를 위해서 자녀의 교육에 투자할 수 있는 비용을 절반으로 줄이고 부부의 은퇴 노후 준비에 그 절반을 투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식에게 과도하게 투자하다가 노후 준비를 하지 못하고 이 자식에게 짐이 되는 또 힘든 노후를 보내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은퇴 후 노년에는 우리가 현실적으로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젊은 자녀들은 아직 기회가 많아요. 자식에게 조금 미안하다 할지라도 냉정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은퇴 후 제2의 일을 하기 위한 준비는 하고 있나입니다. 자, 100세 시대에 가장 확실한 은퇴준비는 무엇일까요? 네, 백세 시대에는요 오래 일하는 것만큼 확실한 은퇴준비는 없습니다 일자리는요 우리가 금전적인 돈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보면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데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일하지 않는 노인보다 일을 하는 노인이 더 건강하고요 무려 10년 이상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일은요 지금 보신 것처럼 돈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건강과 수명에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자, 은퇴 이후에 그러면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요? 은퇴 이후의 일은요. 가능하면 해야 하는 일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은 그동안 해야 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제 활동하는 게 너무 힘들었죠. 그래서 은퇴 이후에는 소득이 좀 적더라도 단순히 돈을 버는 활동보다는 평소 내가 하고 싶었던 일, 또 인생의 보람을 찾으면서 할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은퇴 후에 재취업을 하려고 하면 노력을 해야 됩니다. 16년까지는 아니더라도 직장 퇴직 전한 2년에서 3년 전부터는요. 일자리 준비를 착실하게 해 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평생의 업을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직장 다니는 동안에 장기간의 계획을 세우시고 내가 평생 현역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자격증을 딴다든가 아니면 필요한 훈련 과정을 미리 받는 것도 좋겠죠. 예를 들어서 저처럼 유튜버는 은퇴가 없잖아요. 물론 이것도 쉬운 건 아니지만 직장 다니면서 2~3년 정도 준비하신다고 하면 사실 누구나 할수 있는 일이죠, 그죠 이렇게 직장을 다니시면서 미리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평생 즐길 취미 여거 활동이 있나입니다. 자 아까 1 2 3 4가 다 해결이 돼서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다 해결되면 은퇴 후 생활이 행복할까요? 네 우리 인간은요 지루한 걸못 참아요. 외로운 걸 참을 수가 없습니다. 뭔가 새로운 것들을 계속해 가야만 행복을 느끼죠. 그래서 은퇴 후에 내가 먹고 사는 문제가 다 해결할지라도. 내 취미 생활, 여가 활동이 필요합니다. 지금 오0대를 보면요, 평생을 열심히 일을 하느라 변변한 취미 생활, 또 여가 생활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이 여가 생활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은퇴 또 노후의 삶을 좌주 유지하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은퇴자들의 여가 생활 어떨까요? 평균적으로 보면요, TV 시청이 거의 50%라고 합니다. 나머지가 뭐 SNS, 스마트폰 보면서 보내는 거. 특별한 여가 생활이 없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여가생활을 뭐 tv 뭐 인터넷 sns 이런 일상적인 여가를 즐기실 게 아니라 내 삶에 활력을 주고 또 성취감도 느낄 수는걸 찾아서 여가생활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그러니까 배움 목공에 뭐 악기를 하나 또 배운다든가 원에 아니면 언어를 배운다든가 아니면 자원봉사 활동한다든가 을 이런 의미 있는 여가활동을 하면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의미 있는 여가는 뭐냐면. 내가 높은 수준에 도달하려면 장기간 시간이 필요한 거, 또 지식이 필요한 거, 또 경험이 필요한 거. 이게 왜 좋죠? 이게 좀 힘들지만 이를 통해서 매우 높은 성취감과 자아실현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런 여가 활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원래 인간은요, 이 성장과 성취를 통해서 행복감을 느끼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가 활동은요, 은퇴한 다음에 시간적 여유가 될때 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요, 내가 현역에 있는 동안 평생 즐길 수 있는 또 평생 도전하고 성취하고 발전시켜 갈수 있는 그런 취미나 여가 활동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보통 50살 전후에서 퇴직을 한다고 해요. 통계입니다. 통계. 생각보다 빠르죠. 그럼 100세 시대 나머지 50년. 너무 너무 길죠. 내가 살아온 시간만큼 살아가야 돼요. 그런데 이 인생 후반전을 미리 준비를 해 놓지 않으면요. 그 50년이 정말 힘든 세월이 될 거고요. 내가 잘 준비를 한다고 하면 이 50년 인생의 후반전 50년을요. 훨씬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다섯 가지 꼭 기억하시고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